여러분 안녕. 일본 여행 가서 너무 많은 제품을 보고 왔는데 우리나라에 없는 보석 같은 그런 화장품들이 있어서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본 여행 가셔서 이 제품 있으면 사와도 괜찮다 라는 것만 꼭꼭 뽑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기대된다.
폴라라는 브랜드 아시죠? 우리나라에 들어온 브랜드긴 한데 일본 백화점 가면은 프레스티지 라인의 브랜드라고 볼 수 있고 역사가 엄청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유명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마케팅을 공격적으로 하지 않아서 그렇거든요. 우리나라에 안 들어온 제품의 폴라 가장 대표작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거 혹시 아시는 분들 계세요?
전 처음 봐요.
피디는 뭐. <laughs> 요게요. 메디컬 링클샷이라고 해서 일본에서 최초로 의약 외품 주름 기능성 인정받은 화장품. 효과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주름하면 대부분 이제 펩타이드만 생각한단 말이에요. 콜라겐 생성 이런 것만 생각하시는데 콜라겐을 생성하는 기전이 아니라 콜라겐을 없애는 효소를 억제하는 거. 좀 반대의 기전이죠. 근데 의약 외품이라는 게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효능 효과를 정말 광고 문구에도 그렇고 어디선지 다 쓸 수가 있어요. 그 차이가 있거든요. 효과가 있다는 얘기겠죠. 근데 의약 외품 화장품이라는 게 우리나라에 없는 것 같은데요. 이게 원래 20ml가 면세점에 있었던 것 같아요. 백화점에서는 못 봤습니다. 판매하지 않아요. 근데 30ml 한정판으로 나온 거예요.
표출구가 특이하게 생겼다.
달팽이 머리 같지 않아요? 주름골에 집중적으로 바르기 좋은 제품. 적은 양을 바르셔도 돼요. 완전 꾸덕꾸덕한 밤 타입이고 잘 녹아요. 그래서 저는 또 처음에 내 주름 다 없어져라! 넌 다 죽여버릴 거야. 얼굴 엄청 많이 발랐더니 엄청 꾸덕한 제형이다 보니까 아, 이렇게 바르는 게 아니구나. <laughs> 분명히 설명을 해줬는데 내가 못 알아들었을 거야.
그러면 크림 다음 단계 마지막에 바르나요?
크림 단계 바르시면 됩니다. 사실 우리나라 분들에게는 요거 구매하시고 나서 이걸 또 구매를 많이 하신다고 해서 인기가 많대요. 요거는 앰플형으로 나온 겁니다. 한 박스에 두 세트가 들어가 있고 저는 한 박스를 이미 딴 상황.
아, 이거 혹시 섞어 쓰는 거예요?
네, 아, 이 폴라 제품이 좋은 게 많은데 우리나라에서 안 유명해서 조금 안타까운 제품들이 많거든요. 이렇게 안에 보이세요?
뭔가 투명하게.
요게 핵심 성분, 닐원이라고 하는 성분이에요. 주름 기능성 인정받은 거.
First month and second month. This one, open it or put it inside and close it tight. Shake 5 to 10 times, mix it well. After that, change the cap and then write down the date, use in 1 month.
이게 또 주름이에요?
네. 똑같은 건데 앰플형. 그래서 먼저 바르고 요거 바르시는 거.
전체 펴바르기 좋겠다, 얘는.
네, 그래서 이게 한국 분들한테 인기가 진짜 많다고 합니다. 확실한 효과가 있는 주름 개선 화장품이기 때문에 백화점 가셔서 좀 제대로 된 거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요 두 가지를 추천을 해드리고 제품력은 확실하다. 오죽하면은 연락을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소살님이 주름 제품 중에 마켓 해보고 싶다고 하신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맞아요. 처음이었어요. 그러니까 주름에 포커싱이 돼 있지만 결국은 콜라겐이거든요. 탄력, 전반적인 안티에이징 관리할 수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요거는 20대 후반부터 30대 그때부터 시작하시면 사실 더 좋을 것 같습니다. 20대 때 이런 것도 없었고 돈도 없었는데. 끝내줘요. 너무 <laughs> 좋아요. 이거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색감을 제대로 못 보여드려가지고 다시 갖고 왔거든요. 미쳤습니다. 이거 왜 우리나라에 출시 안 하죠? 이거 출시하면 저 쟁여둘 거예요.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겐바 립 틴트 이거 사갖고 오세요. 이 유명해진 게 아시죠? 불량연애 키짱. 키짱이 추천하기도 했고 컬러, 광택 다 이뻐요. 제가 오늘 이걸로 싹 화장을 했는데 모두 다 너무 예뻐요.
색조 다 PYT로 하신 거예요?
지금 며칠째 이걸로만 <laughs> 계속 one brand 메이크업을 하고 있다라는 거. 요즘 스타일 감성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뭐 제가 젊어 보이려고 이거 한 건 아니고, 아, 이 흐름에서 이런 트렌드에서 이 정도 색감을 뽑아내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바로 잡아서 진짜 너무 예쁘다. 둘째 날 썼더니 제품력도 좋다, 유지력도 좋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이건 보여드려도 되겠다. 로프트에서 매장에서 샀고 드럭스토어 가면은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4번 잉크 컬러 진짜 예쁘죠? 4번, 5번, 1번. 베이스 립으로 깔기도 괜찮아서 섞어서 쓰기도 괜찮습니다.
혹시 지금 바른 거 4번인가요?
4번, 5번 섞어서 발랐습니다. 유리알 같은 광택이 너무 예쁘게 나는 거예요. 물먹도 아니고 너무 기름지지 않으면서 막 너무 어려 보여 입술이. 그러면서 plumping 효과가 살짝 있거든요. 너무 과하지 않아서 좋고 착색이 있어요. 거의 한 10초만 발라놔도 바로 일어나거든요.
오, 얘 진짜 강하구나. 완전 틴트네요.
저녁까지 짱짱하다. 그리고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치크. 진짜 딱 요즘 스타일. 우리나라 liquid cheek 같은 경우는 영롱하게 속광 올라오게 하는 게 많아서 까져요, 베이스가. 근데 약간의 밀도감이 있고 크림 치크까지는 안 가는 그 중간에서 다크서클이나 기미 잡티 좀 그런 것들을 잘 가려줄 수 있거든요. 1, 3, 4, 5번. 4번 빼고는 다 뉴트럴하고 멀멀한 컬러라서 누구나 다 잘 어울릴 수 있는 컬러랄까? 섞어 쓰셔도 이쁩니다.
지금 얼굴에
4번, 5번 섞어서 발랐습니다. 딱히 뭔가 두껍게 하지 않더라도 혈색이 확 살면서 어려 보이는 게 있죠. 아이, 이것도 요즘 정말 매일 쓰고 있거든요. 제품력 괜찮아요. 가루 날림이 아예 없진 않은데 발색이 좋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만큼 딱 했을 때 발색이 나오는 게 퀄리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트와이스, 르세라핌 담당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디렉팅해서 만든 브랜드. 그러니까 제품력이 짱짱해요. 우리나라 도입 시급합니다. 강추. <gasps> 빡빡했는데도 안 지워질 수가 엄청나네.
안 지워져요?
이 브랜드 좀 더 유명해져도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뭔가 niche하면서 일본 특 감성이 한 방울 딱 덧대진 브랜드거든요. 아, 굳이 굳이 비교를 하자면 우리나라의 아로마티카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감성이 그 야들야들함이 좀 있어요. 야들야들함. 제가 예전에 이 오사지 향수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얘 기억나요? 등나무 향.
맞아요. 매일매일 뿌리는 내 살냄새 같은 부담스럽지 않은 향수. 이번에 향수가 리뉴얼이 된 거예요. 이 친구가 한 베스트 3 정도였다면 이 친구는 베스트 넘버 1입니다. 봄날이에요. 따뜻한 봄날인데 햇살은 가득해. 하얀 침구에 바구니가 놓여있는데 그 바구니에 체리랑 살구랑 허브향이 있고 그 옆에 자스민 꽃이 이렇게 놓여져 있고 나는 지금 막 씻고 나왔고 그런 향이거든요. 맡자마자 너무 좋다라고 느꼈던. 프랑스 향은 딱 그 느낌 존재감이 있잖아요. 근데 일본 향수 특이 또 있거든요. 플랫하면서도 은은하게 계속 매력 있는 볼매 같은 느낌의 아, 저 사람한테 참 좋은 냄새 난다 라고 할 수 있느냐. 그리고 이름도 되게 일본스러워. In이야, in. Of, over. 전치사 향수. 매장이 꽤 많아요. 백화점에도 있지만 도쿄핸즈 이런 데도 있거든요. 검색해보시고 가보세요. 맡아볼만 합니다. 가격도 좋아요.
얼마였나요?
6만 원대?
오, 괜찮다.
한국 분들 제일 좋아하시는 게 이거래요.
이건 뭐예요? 앰플이에요?
Facial인 줄 알았더니 네일이더라고요. 네일 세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반 세럼이 아니라 retreat 마사지 세럼. Retreat라는 뜻이 이제 일본에서는 이렇게 쓰인대요. 그냥 단순히 기능이 좋고 보습이 좋고 이게 아니라 회복하는데.
PYT 너무 진하게 나온다.
PIT의 품절 대란인 이유가 있네. 라벤더랑 허브 향기가 aromatic하게 싹 납니다. 처음에는 미끌미끌해요. 마사지하기 위해서 일부러 만든 제형. 계속 마사지를 해주다 보면 어느새 근데 계속 하고 싶어. 흡수가 쏙 됩니다. 주무시기 전에 쓰는 거라고 하고 핸드가 항상 거칠고 항상 건조하거든요. 핸드크림만 발라서 잘 안 되는 경우 있어요. 속보습을 채워주기도 너무 좋고 이 향 자체가 나 왜 이렇게 이런 게 좋지? 제가 스트레스가 많은가 봐요. 스트레스 완화도 되면서 근육이 딱 이완되면서 ritual 하고 있는 동안 기분이 안정이 돼요. 심신 안정이라고 하죠. 이 제품 좋습니다.
얘는 얼마예요?
2,750엔이니까 26,000원 정도? 저 이번에 일본 출장 가면서 느꼈던 게 트렌드 자체가 이런 쪽으로 다 가는 것 같아요. 소모되는 삶이 아니라 내 삶을 좀 회복할 수 있는 거? 이게 요즘 현대인들의 추구하는 삶이 아닐까 싶어요. 그와 반대급부로 정말 휘뚤마뚤 부담 없는 가격에 매일매일 쓸 수 있는 정말 좋은 제품. 제가 일본 여행 쇼핑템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이 제품 쓰면 쓸수록 좋아서 진짜 잘 만든 거예요. 나이아신아마이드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아, 이렇게도 만들 수 있구나. 젤 타입으로 로션처럼 그냥 막 쓰기 너무 좋은 거.
나이아신아마이드 얼마 들어갔어요?
10%.
오,
그러면 분명히 하얘져야 되거든요. 말라야 되거든요. 세라마이드라든지 보습 성분들을 잘 넣었어요. 얘만 발라도 건조하지가 않더라고요. 진짜 잘 만들었네. 일본 완전 베스트셀러. 지금 없어서 못 판다는.
좋아 보인다.
수분감이 딱 느껴지지 않아요? 유분감이 아니라. 바르고 나면 여기 허옇게 돼 있거든요. <laughs> 그런 디테일은 떨어져요. 묻어있는 거지. 이런 뭐 디테일 떨어지면 어때? 잘 만들었는 걸. 2만 원대, 2만 원대. 근데 무지에서 우리나라에서 안 들어오니까 일본 가시면 사오실만 합니다. 일본 시세이도의 이솝이라고 불리는 바움이라고 하는 브랜드입니다. 자연에 의한, 자연을 위한 all 자연 브랜드예요. 박스 패키지까지도 남은 폐 가구들 있죠. 그런 걸로 만듭니다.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 그리고 인테리어 모두 다. 사실 이런 류의 제품들이 가격대가 꽤 나감에도 불구하고 지금 일본에서 20, 30대 분들한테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고 해요. 특히 이 제품이 완전 베스트셀러 1위 슬리핑 팩입니다. 우리나라의 슬리핑 팩 생각해보면 이렇게 비타민 팩 혹은 화장품 냄새 나는 거 딱 그런 느낌까지. 제형은 젤 같고 캡슐도 있고 슬리핑 팩은 이런 향이 나야 되는 것 같아요. 자면서 그 아로마 테라피 받는 게 엄청 강하고.
근데 무슨 향인데요?
향 안 나요? 거기까지? 지금 카메라 넘어서까지 안 나요 지금? 자귀나무, 나무 껍질, 나무 뿌리 뭐 이런 향들, 뭐 유칼립투스 향이 나거든요. 근데 실제로도 이게 들어갑니다. 근데 향만 좋은 게 아니라 안에 이제 천연 성분으로 90% 이상이 들어가고 요거 제형이 진짜 좋거든요. 캡슐 금방 없어지죠. 피부에 도톰하게 얹어놓고 자면 다음날까지 촉촉하게 유지가 돼요. 수분감이 터집니다. 저는 이런 자연 유래 성분들, 천연 성분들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아, 말 다 해서 너무 좋아요. 정말 맡아봐요.
약간 이솝 생각나는 브랜드다. 그쵸?
이솝하고 다른 일본 감성의 한 끗 차의 그 섬세한 터치가 있거든요. 원래 이 브랜드에서 가장 유명한 게 향수예요. 근데 향수 가서 물어봤더니 거기 또 너무 솔직해. 너무 지속력이 떨어진다는 얘기가 있어서 못 사겠어 했더니 네, 1시간입니다. <laughs> 우리나라는 그렇게 얘기 안 하잖아. 그래도 뭐 3, 4시간 충분히 가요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1시간이라고 너무 정직하게 해서 아, 그럼 그건 안 살게요. <laughs> 2위가 향수, 3위가 페이스 오일. 요것도 패키지가 정말 특이하죠. 이런 식으로 바꿔서 낄 수가 있어요. 지속 가능한 자연을 위해 마스크팩 쓰고 나서 마지막 마무리로 크림까지 가기엔 너무 무거워서 이거 얇게 도포하고 잤거든요. 보습력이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 이렇게 2층으로 나눠져 있어요. 흔들어 쓸게요. 세럼같이 쓸 수 있는 오일입니다. 많이 무겁지 않은.
이 향 이름이 호숫가 숲에서 부는 바람의 향. 느낌 와요? 스킨케어 할 때 항상 이렇게 향을 먼저 맡고 이렇게 시작하면은 그날의 그 모든 것들이 다 위로가 되더라고요. 제가 의외로 정말 좋았던 제품이 이 제품인데 핸드크림입니다. Woodland Winds입니다. 이 향이 가장 베스트셀러거든요. 나뭇결을 그대로 살렸어요. 이 브랜드 백화점 가면 다 있거든요. 꼭 한번 들러보세요. 볼만한 브랜드입니다. 제형이 진짜 좋아요. 짬바가 있죠, 시세이도.
이것도 시세이도 거구나.
시세이도 산하의 이솝이라니까요. 밤에 자기 전에 발하고 손하고 이렇게 발라놓잖아요. 아침까지 그 향이 침대에 납니다. 사람을 차분하게 해주는 그런 향. 여기 가셔서 스킨케어 저처럼 좋아한다 하시면 슬리핑 팩 구매하시고요. 좀 무난하게 입문하고 싶다 하시면 핸드크림 사보세요. 일본 이세탄 백화점 지하에 있었는데 닥터시카 동선에 있더라고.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네, 자연주의, 유기농.
요즘 더 그렇게 트렌드가 가고 있죠. 근데 우리나라에 아직 안 들어와서 들어오면 좀 잘 될 것 같은 브랜드. 이것도 지난번에 보여드렸는데 세 개를 제가 리파에서 쓸어왔잖아요. <laughs> 빗을. 이럴 일인가? 근데 세 개 중에 정말 강추해드릴 게 있어서 보여드립니다. 이거예요.
이게 뭐였죠?
샴푸할 때 쓰는 밀크 브러쉬? 이게 무슨 말이냐? 거품이 진짜 끝내주게 잘 나거든요. 빠글빠글이 아니라 완전 밀도 있게. 머리카락이나 두피에 기름기가 많거나 노폐물이 많으면 거품이 잘 안 나요. 똑같은 샴푸를 써도. 근데 얘를 쓰는 순간 갑자기 샴푸가 거품이 많은 샴푸가 돼버리는 거예요. 텐션감 진짜 좋고 손상도는 줄이면서 그리고 두피를 너무 잘 세정을 해주는데 두피 마사지까지 해주는 제품인 거예요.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샴푸할 때 이제 얘 없으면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머리가 길면 이 안쪽에 잘 안 들어가거든요. 이 안쪽에. 근데 이 안쪽까지 거품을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사실 이걸 하다 보니까 거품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더 오래됐어. 오, 약간 샴푸하는 질이 좀 달라졌다? 라고 생각하는 게 이 제품. 이게 3만 원대 정도 되거든요. 로프트나 리파 매장이 워낙 많기 때문에 백화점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고 어디나 걸 수 있고 어디나 세울 수 있고 편하죠. 다나카 미나미, 취향이 고급스러운 여자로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녀가 쓰는 건 다 따라하고 싶은 효리 언니랑 강민경 언니를 섞어놓은 것 같은 느낌? 그녀의 머리카락의 비밀, 링크 오리지널 메이커스. 이것도 동이 났었죠. 동이 났었죠. 천연 오일로 되어 있는데 향이 은은하게 하루 종일 유지가 되다 보니까 보습력하고 향하고 같이 가기가 쉽지 않거든요. 보습력이 높은 건 향이 오래가지가 않아요. 근데 이 제품은 진짜 이 정도만 써도 돼요. 이거 향수로 쓰기 진짜 좋아요.
이거 헤어밤 아니에요?
맞아요. 한국인 특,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쓴다. 목 뒤에. 사실 머리는 좋은 게 제가 더 많아서 바디크림 향 없는 거 있잖아요. 거기다가 살짝 섞잖아요. 보습력도 높아지고 향도 진짜 좋아져요. 향수를 안 뿌려야 되는 자리가 좀 있을 수 있잖아요. 너무 좋아요.
무슨 향인데요?
베르가못 아로마 향. 오늘 아로마가 너무 아로마 특집이라고 해주세요.
너무 좋다. 왜 이렇게 fresh해요?
막 씻고 나온 느낌이죠. 그리고 살에 착 감겨요. 성분도 물론 좋고 이거 4만 원대거든요. 완전 추천. 그리고 이거 좀 소중한 분들이 선물하셔도 되고 백화점에 다 있어요. 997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일본 가서 늘 보면 돈키호테 가고 물론 좋아요. 드럭스토어 가고 좋죠. 재밌죠. 근데 백화점에 가서는 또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진짜 제가 그랬어요. <laughs> 도쿄에 있는 아는 지인들을 동원해서 이것저것 사보고 진짜 괜찮은 것만, 여행 가서 살구들이 사올 만한 것만 보여드렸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 자주 봐주세요. 가서 보셔도 됩니다. 캡처해두시고 instagram 팔로우해주시고 카카오톡 풀친해주시고 하이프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